여러분, 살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토록 바쁘게 살았는데 이제는 왜 이렇게 한가한 걸까? 남들은 다 대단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나이 들어도 남 눈치 보며 살아야 하나? 특히 나이가 들면 세상이 나를 점점 쓸모없다고 치부하는 것 같아 서글퍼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우리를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자유의 철학자 장자입니다. 장자는 기원전 사 세기 중국 전국시대의 혼란한 세상 속에서 살았던 사상가입니다. 그는 세상의 경쟁과 권력 싸움에 휘말리지 않고 오히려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자유로운 삶을 노래했습니다. 오늘은 그 장자의 지혜 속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인생의 후반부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흘러가는 대로 사는 지혜. 장자의 책 첫 편의 제목은 바로 소요유입니다. 말 그대로 자유롭게 노니는 삶이지요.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붕새는 바람을 타고 하늘 끝까지 오른다. 그러나 작은 새는 그저 숲속에서 날아다니며 만족한다. 붕새는 거대한 바람을 타고 수천리를 날아가지만 작은 새는 조그만 나무 사이를 날아다니며 행복을 누립니다. 이 말은 곧 삶의 크고 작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흐름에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 우리는 늘 붕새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더 크게, 더 높이, 더 멀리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경쟁하고 남보다 앞서려 애쓰며 지쳐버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에 들어서면 알게 됩니다. 메추라기처럼 작은 날개짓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삶, 그것이 오히려 가장 큰 자유라는 것을 말이지요. 장자의 벗 혜자가 어느 날 장자에게 말했습니다. 장자여, 당신의 학설은 너무 커서 쓸모가 없네. 마치 아무리 커도 목수에게 쓸모없는 뒤틀린 나무 같아. 그러자 장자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나무가 쓸모없기 때문에 살아남는 것이네. 목수가 그 나무를 베지 않으니 천년, 만년을 살 수 있지 않은가? 만약 그 나무가 똑바르고 쓸모 있다면 벌써 잘려나가 집의 기둥이나 관의 재료가 되었을 걸세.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쓸모없음처럼 보이는 것이 오히려 더 오래, 더 자유롭게 살게 한다는 것이지요. 쓸모없음의 쓸모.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쓸모없음이야말로 가장 큰 쓸모다. 우리는 늘 사회가 요구하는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좋은 직장, 좋은 성과, 사회적 지위. 하지만 나이가 들어 은퇴를 하고 나면 사회는 금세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당신은 필요 없다. 그럴 때 우리는 서글픔을 느낍니다. 하지만 장자는 오히려 이렇게 위로합니다. 쓸모없기에 오히려 자유롭다. 젊어서 남들이 나를 이용하려고 할 때는 늘 바쁘고 힘들었지만 이제는 쓸모없다는 덕분에 비로소 내 삶을 온전히 나답게 살 수 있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장자는 또 이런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어느 날 목수가 큰 나무를 보고는 저 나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했습니다. 나무가 너무 크고 옹이가 많아 가구를 만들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자는 말했습니다. 바로 그 쓸모없음 때문에 저 나무는 지금껏 베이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네. 사람이 그늘을 찾을 때 저 나무 아래 앉아 쉬지 않던가? 쓸모없음 속에 더 큰 쓸모가 숨어있는 법이지. 이 말은 우리 인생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퇴직자, 노인, 쓸모없다라는 사회의 낙인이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자유를 줍니다. 이제는 이용당하지 않고 나답게 살 수 있는 시간. 이것이야말로 쓸모없음의 참된 가치입니다. 세상의 평가에서 벗어나라. 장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의 칭찬과 비난에 흔들리는 것은 바람 앞의 먼지와 같다. 우리는 평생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왔습니다. 젊을 때는 부모의 기대에, 사회의 평가에, 자식들의 시선에 맞추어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에 들어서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 아니었을까? 장자는 말합니다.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내 안의 도를 따라라. 내 인생은 남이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뭐라 하든 이제는 나답게 살아야 할 시간입니다. 장자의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는 바로 호접몽입니다. 어느 날 장자는 꿈을 꾸었습니다. 자신이 나비가 되어 즐겁게 꽃 사이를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나비인지 장자인지 알 수 없을 만큼 행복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장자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지금 내가 장자가 나비가 된 꿈을 꾼 것인가? 아니면 나비가 장자가 된 꿈을 꾸고 있는 것인가? 이 이야기는 현실과 꿈의 경계를 허물어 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삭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덧없다. 그러니 있는 그대로 살아라. 자연으로 돌아가는 마음. 장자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하늘과 땅 사이에서 태어나 결국 자연으로 돌아간다. 도시의 번잡함 속에서는 늘 경쟁하고 남과 비교하며 마음이 괴롭습니다. 하지만 자연으로 나가면 바람이 불고 구름이 흘러가고 새가 지저귀는 소리에 우리의 마음도 함께 고요해집니다.
은퇴 이후 진정한 행복은 바로 자연 속에 있습니다. 돈도 명예도 남의 평가도 내려놓고 나무 그늘에 앉아 바람과 대화하는 그 순간, 그것이야말로 장자가 말한 참된 자유입니다. 이제 장자의 지혜를 다시 떠올려 봅니다. 흘러가는 대로 살아라. 쓸모없음 속에 참된 쓸모가 있다. 세상의 칭찬과 비난에서 벗어나라. 자연으로 돌아가라. 이 네 가지 말씀은 우리 인생의 후반부에 가장 필요한 지혜가 아닐까요? 젊을 때는 무언가 되기 위해 애썼지만 이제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장자의 말처럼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자유롭게, 그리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